예, 고린도 전서는 AD 55년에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서 에베소에서 써서 보냈어요. 이 후서는 당연히 전서하고 더 차이가 나겠지요. 나중에 보낸 거니까. 에베소에서 바울이 빌립보로 가가지고 그 빌립보에서 약 1년 후에 56년에 이 고린도 후서를 써서 보냈는데, 당연히 이 서신의 대상은 고린도 교회가 1차 대상이고, 1절에 보니까 고린도 교회만이 아니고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아시아에 많이 흩어져 있는 사람들을 또 대상으로도 함께 이 서신을 보낸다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전서에서는 이 고린도 교회가 은사가 많았는데 은사에 대한 바른 이해가 부족해서 서로 다투고 싸우고 물고 뜯고 교회가 어지럽히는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 전서를 디도를 통해서 써서 보냈는데 이 서신을 받은 고린도 교회가 자기 갱생을 한 거예요. 회개하고, 이래서는 하나님이 원치 않는다. 마귀만 좋아하는 일이다. 그래서 서로 그들이 회개하고 적극적으로 돌아서서 그리스도를 본받고 바울을 본받는 그런 신앙으로 이렇게 되돌아섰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가 막 들끓던, 다툼으로 들끓던 교회가 잔잔해진 상태에서 바울이 좀 기쁜 마음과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이 고린도 후서를 써서 보내면서 좀 진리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가리키고 있는 내용이 후서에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1절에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 형제 디모데. 그러니까 이 서신을 써서 보내는 사람이 바울이잖아요. 이 바울은 왜 서두에 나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사도가 되었다고 하느냐 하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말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다라고 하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서두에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지금 이 고린도 전서 마지막 16장 8절과 9절에 보면은 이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있으면서 상당히 많은 고난을 지금 강력한 사단의 방해로 지금 고난을 당해서 고린도로 지금 빨리 갈 수가 없다고 명시를 하고 있어요. 지금 바울이야 가고 싶은데 지금 빨리 이 엄청난 아주 거대한 사탄의 훼방으로 대적으로 인해서 지금 빨리 갈 수가 없는 상황이 됐다고 지금 여기에 전서에도 명시하고 있는데 오늘 여기에서도 그 일을 지금 명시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 빌립보에서 바울이 고생 무진장했어요. 아시아로 전도하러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유럽으로 가라 했어요. 유럽, 마게도냐. 마게도냐는 유럽의 첫 성인데 그곳으로 가라고 해서 갔거든요. 그랬는데 가가지고 그 빌립보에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젊은 아가씨 점쟁이가 있어서 불쌍해가지고 그 안에 있는 귀신을 쫓아주었더니 그 포주가 귀신이 나가버리면 점쟁이는 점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점이 안 나와, 점괘가 안 나와. 그러니까 바울을 잡아다가 때려서 감옥에다 가두는 엄청난 고난을 그때 당했었죠. 예. 그런데 지금 현재 <clears throat> 바울이 이 과거에 이 고린도 후서를 쓰는 그 빌립보에서 고생을 참 첫 번째 선교 여행할 때 고생 진짜 많이 했었는데 지금도 여기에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내용을 보면은 고생을 지금 많이 하고 있는 내용을 에베소에서도 당하고 있는 고난에다가 빌립보에 와서도 편치 않은 내용을 지금 이 얘기하고 있네요. 자, 거기 5절에 보면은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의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참, 이 글을 쓰는 바울이라 글을 아주 이쁘게 잘 표현을 했는데 지금 이 바울이 또 빌립보에 왔는데 에베소에서도 지금 거대한 사탄의 훼방과 방해로 싸우느라 고생 좀 빨리 못 왔는데 고린도로. 지금 빌립보에 와가지고 지금 고린도로 가야 할 마음은 간절한데 상황이 갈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지금 후다닥 이 고린도 후서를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여기서도 고난이 보통이 아니었네요. 이 보통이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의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예, 고난이 넘쳤다는 말은 고난이 굉장히 좀 셌다라는 얘기잖아요. 컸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난이 다 위로가 넘쳤다는 말은 해결이 됐다 그 말이에요. 그 위로를 해줬다는 말은 하나님이 문제를 해결해 줬다 그 말이에요. 예. 고난이 왔기는 왔지만 그 고난이 다 잘 해결이 됐다라고 지금 이 얘기를 하면서 바울이 지금 거기 이 얘기를 지금 8절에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이게 고난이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고 하니까 얼마나 이 바울을 향한 이 환난, 핍박이 거대했는가를 알 수가 있죠. 예. 엄청났다는 얘기죠, 환난이. 예. 그래서 9절에 보니까 마음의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 이제는 전도 더 못하고 이제 죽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였다. 들 정도였다 그 말이죠. 엄청났다 그죠, 환난이. 예. 그런데 이거 9절에 보면은 이는 왜 그러면 이런 환난이 우리에게 오냐? 이런 환난을 통해서 쉽게 말하면 이 훈련이라고 하면 훈련인데, 우리로 자기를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는, 그러니까 다시 살리시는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 말이죠. 부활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살릴 정도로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을 의뢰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그 말이에요. 그런 사람의 힘으로는 감당치 어려울 환난 속에 집어넣은 이유는 그때에 하나님만을 절대 신뢰하고 의지하도록 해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위로를 받도록 하기 위함이었다. 즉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신다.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들으신다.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하나님은 나를 떠나지 않으시다. 나와 함께 계시다. 이것을 절절하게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거기 10절에 보면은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그렇잖아요. 건지셨으니까 문제 해결됐죠. 위로를 해줬다는 얘기잖아요. 자, 이건 과거사잖아요. 위로를 건지셨고, 이 과거예요. 또 건지시리니, 지금 현재 고난에서도 건질 것이고, 또 이후에도 건지시리라. 미래에도. 과거에도 고난이 그렇게 혹독했을 때도 건지셨던 하나님이 지금 고난도 건져낼 것이고, 또 앞으로 장차 또 어떤 고난이 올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그 어려움에서 건져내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확신이 있는 거예요. 왜? 이건 경험을 통해서 아는 거예요. 경험을 통해서. 예. 기도 응답도 과거에 받아봤으니까 지금 기도를 하고자 싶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도 문제 오면 기도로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 엄청난 죽을 수밖에 없을 정도로 혹독한 환난과 핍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건졌고, 지금도 건지실 걸 믿고, 또 앞으로도 올지라도 건질 것을 확실하는 이유는 무엇으로 인해서 가능하냐면 11절에 기도로 인해서 이게 글이 된 것을 말하는 거예요. 기도로. 이건 기도로 가능했다. 기도로. 고난이 왔을 때 뭐에서 기도했다고 하잖아요. 그거 나오잖아. 그러므로 너희가 우리를 위하여 간구해라. 우리를 위해 좀 기도 좀 해주라 그 말이에요. 지금 이 고린도 교회한테 이 후서를 쓰면서 지금 우리를 위해서 좀 기도를 해주라. 우리가 믿음으로 안 살고 그럭저럭 살려고 하면 사탄의 훼방은 별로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바르게 살려고 하면 사탄의 훼방은 강력합니다. 왜? 지들의 집이 무너져야 하니까. 지들의 하수인으로 부리고 있는 인간들을 그들 뭡니까? 지들이 거기서 쫓겨나야 하니까, 쉽게 말하면 그들을 포기해야 하니까. 그러니까 강력하게 지금 바울을 대항하는 거예요. 보세요. 기도도 안 하고 전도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그 마귀는 그 사람 뭐 손댈 필요 없어요. 지 종이나 똑같으니까. 자기에게 아무 부담을 안 주니까. 마귀에게 아무 부담을 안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 그냥 놔두어. 그냥 말 잘 듣는데.
싸우려고 하니까, 마귀하고 대적해서 싸우려고 하니까 마귀들도 한번 싸워봤자 사실은 져요. 예수 그리스도가 바울과 함께 하는데 이길 수는 없어요. 그러나 최대한으로 고난을 주는 거지. 못 이깁니다. 어떻게 이겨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 바울을 어떻게 이겨먹습니까? 이겨먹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바울을 지금 뭡니까? 고통을 좀 최대한으로 주어 보는 거죠. 그런데 바울은 많은 경험을 통해서 고난이 왔을지라도 하나님은 건졌으니까 과거에, 지금도 건지고 앞으로도 올지라도 건질 것이다. 이런 확신이 있으니 어찌 실망하고 절망하겠습니까? 그러잖아. 그러므로 너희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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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울이 에베소에서도 고난당했는데 지금 빌립보로 왔는데 빌립보에서도 지금 고난을 많이 겪고 있어서 기도해달라고 지금 많이 기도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를 인하여 많은 사람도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한다. 이게 많은 우리가 기도한 것도 있지만 바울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많은 사람들 때문에 위로를 받았다 그 말이야. 문제를 해결받는데 그들이 일조해줬다. 그러니까 기도로 도와주는 게 문제 해결에 도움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위로는 그냥 말로 그냥 고난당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냥 단지 몇 마디 말로 위로가 되는 건 사실은 아닙니다. 문제가 해결돼야 위로가 되는 거지. 진짜 진정한 위로는. 그래서 여기 지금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 짧은 가운데 3절부터 시작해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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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6절 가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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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또 7절에 가서 위로. 지금 위로라고 하는 말이 그 10번이나 나오잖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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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그 위로라는 말을 많이 쓴 이유는 고난도 많았다는 얘기예요. 고난이 왔을 때 기도했더니 너희들이 기도를 해주었더니 이 하나님이 응답을 해줘서 그 고난에서 건져줌으로 인해서 내가 이렇게 위로를 받았다. 그러니까 기도를 통해서 많은 문제들이 해결됐다. 그 얘기를 지금 계속 반복해서 하는 거예요. 문제가 해결이 안 됐는데 어떻게 위로가 되겠어요? 문제가 해결됐으니까 위로가 된 거지. 그래서 우리로서는 중요한 게 뭐냐? 기도.
반드시 마귀가 우리를 훼방하고 방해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한, 우리가 그리스도께 기도하는 한 마귀는 절대 우리를 못 이겨 먹습니다. 좀 고통은 주지만 반드시 이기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 따지고 말하면 이기는 싸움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이겨놓고 싸우는 거예요. 이미 이기는 싸움을 하는 거예요. 약속을 받고 싸우는 겁니다. 싸움을 안 하니까 그렇지. 우리가 기도로 싸우면 반드시 우리는 이기게 된다. 그래서 거기에서 위로를 받게 되는 것을 우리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겠다. 기도는 헛되지 않는다. 이게 바울이 이렇게 선교 다닐 때 세워진 교회들이 바울을 위해서 기도를 수도 없이 많이 해준 것을 여기서 말하고 있잖아요. 우리의 기도뿐만 아니라 너희들이 해준 기도로 인해서 하나님의 위로를 많이 받았다고. 그래서 너희들이 기도로 응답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들으면 또 감사하는 마음이 또 충만해지지요. 그러면서 믿음이 그들이 더 성장하고 장성해지는 거야. 아, 기도가 이리도 귀중하구나. 더 우리 열심히 더 기도해야겠구나. 그래서 제가 아침새벽마다 기도할 때마다 해외에 있는 선교사들을 위해서 빠지지 않고 기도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그냥 입으로 붙은 얘기가 아니고 기도를 해야 하나님은 이 일을 하시는 거예요. 예. 기도도 안 하는데 주님 일한 적이 없어요. 예. 기도를 해야 주님은 일을 하는 거예요. 예. 사람이 할 일은 기도요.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는 거고, 도움을 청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은 응답으로 위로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침에 어떤 문제를 갖고 오셨든, 어떤 소원을 갖고 오셨든, 소원은 문제는 아니잖아요. 예. 뭘 이루기 원하는 거지. 그건 큰 문제는 아니잖아 지금. 커다란 짐을 가지고 오셨든, 아니면 그 소원을 갖고 오셨든, 여러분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으로 위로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